안녕하세요 여러분, 덕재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캐릭터 모에화 맞추기. 일상생활을 살아가면서 들어본 적 있는 것들을 모에하게 바꿔놓은 거를 뭔지 맞추면 되는 거라고 하는데, 저는 이제 또 어렸을 때부터 미술을 전공했었던 대한민국의 피카소, 모네, 레오나르도 다빈치 약간 이런 느낌의 인물이기 때문에 저한테 상당히 쉬운 난이도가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면서 바로 30개 Let's go. 이거 뭐야 이 문양. 잠깐만요. 이거 나와도 되는 겁니까? 설마 내가 생각하는 <laughs> 아, 이건 너무 쉬운데? 난이도가 살짝 이 정도인가요? 모에화 맞추기라서 가면 살짝 그림이 불순한 의도가 있으니까 아는 거는 빨리빨리 넘어가겠습니다. 이어폰 Let's go. 뭐야, 이 표지에도 있던 거죠? 원래 이런 건 좀 분석을 해야 돼요 여러분. 자, 일단 이게 귀에 방사능 표시 있어요. 그리고 중국 치파오 옷 입고 있잖아. 중국의 방사능이란 뜻이야. 그리고 이 악마의 날개 Let's go 코로나 네이버 Let's go. 너무 쉬워요. 뭐죠 이거? 삼각형에 눈 달려있어. 일루미나티. 오야, 이게 맞아. <laughs> 자 여러분, 띠를 가지고 있어요. 그 총을 가지고 있어. 그리고 약간 총에 작살 같은 게 박혀있죠? 이건 주사기다. 아, 모기. <laughs> 아, 이거 맞출만 했는데. 아, 근데 모기가 왜 피를 가지고 있어? 이미 빨았나봐 한번. 아, 까비. 잠깐만. 나무 아래 있고 나무에 사과가 열려있죠. 근데 모에화는 무조건 여자 캐릭터로 나오는 겁니까 여러분? 나 잘 몰라서. 아이작 뉴턴 Let's go. 뭐죠 이거? 아, 뭔가 맞출 수 있을 것 같아. 자, 일단 빨간색이야. 빨간색. 그리고 뒤에 흰색도 있어. 약간 적혈구 백혈구 느낌인가요? 근데 이 AE 약간 혈액형 느낌인데? 아니면 혈소판? 아, 적혈구 맞잖아. 아, 저 원래 일부러 알고 있었는데 한번 꼬아서 생각했었거든요. 뭔가 이런 거는 낚시가 있기 마련이란 말이야. 도라에몽 Let's go. 햄버거. 이거 뭐야? 자, 배추가 있어요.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밤이냐? 설마 내가 아는 김치? <laughs> 이게 나 모에화에 살짝 재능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근데 불꽃놀이라고 생각하기엔 너무 쉬운 거 같으니까 태양이 있고 머리카락이 살짝 지구거든요? 근데 이 불꽃놀이 왜 있는지 모르겠지만 Earth Let's go. 너무 쉬워. 이거 뭐야 이거? 복장이 살짝 크리스마스 느낌인데? 산타 느낌이잖아. 두 명의 도둑이 들었다? 잠깐만요. <laughs> 케빈? 아, 나홀로 집에. 아씨. 야, 근데 모에화면 이 사람이니까 케빈 아니에요? 케빈도 답으로 인정하겠습니다. 잠깐만, 병아리가 있어. 치킨집이란 뜻인가? 이 얼굴이 살짝 KFC 느낌인데? <laughs> 아저씨 너무 잘생겼고 이것도 모에화로 보나요? 야, 뭐야, 웅이 아니야? 웅이가 체육관 관장 시절일 때 롱스톤 몬스터볼 던지는 느낌인데? 근데 손은 살짝 이거 딱딱 소리 내고 있는 느낌이거든요? 어려운데? 바위? <laughs> 아니 닮긴 했어. <laughs> 정답을 보고 나니까 보이긴 하네. <laughs> 그럼 밑에는 약간 비닐바지 입고 있는 거 아니야?
이거 뭐야 이거? 삼겹살 헤어스타일에 팽이버섯 치마를 입고 있고 상추쌈 하고 있고 여기 가위 있고 집게 있고 콜라병까지 있습니다. 근데 삼겹살이 답이기에는 너무 풍족하지 않아요? 모든 메뉴가 다 있는데? 샤브샤브. 아, 삼겹살 너무 간단하게 내셨다. 이거 삼겹살만 있는 것도 아닌데. 까비? 이게 뭐죠? 살짝 센 얼굴. 분필로 섹시를 적어놨어. 섹시와 관련된 무언가일 것 같아. 뭐랄까 약간 스키니진? <laughs> 아니 섹시하긴 하시네. <laughs> 섹시의 대명사시긴 해. <laughs> 개웃기네. 아, 근데 헤어스타일 안경도 안 썼잖아. 아, 이건 좀 묘사가 부족하지 않았나. 이거 뭐야? 모노. 머리에 흰색 컬이 있어. 초콜릿. 키세스. 지우개 뭐야? 모노 지우개. <laughs> 아, 나 아인 지우개밖에 안 써가지고 모노 지우개 뭔지 모른단 말이야. 아, 이거. 아, 좀만 생각했으면 맞출만 했는데 까비. 어우 쉣! 바퀴벌레 바로 넘어가. 빨간색, 파란색. 정치적인 약간 빨간색이 살짝 센 느낌이고 파란색이 살짝 순한 느낌이거든요. 태극기가 있을 수 있고요. 뭐 청실홍실, you know what I'm saying? 아니면 뭐 이제 둘이 합해서 보라색이 나올 수도 있는 거고. 아, 이거 어렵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빨간색은 불을 상징하고 파란색은 물을 상징하잖아요. 불과 물이 만나면 뭐야? 수증기. 진라면. 아, 좀 매워 보이긴 하고 좀 순해 보이긴 하네 확실히. 순하다 했었잖아 제가. 아, 이거 맞힐만 했는데. 아, 윈도우야? 약간 진격의 거인 마냥 <laughs> 이렇게 큼지막하게. 윈도우 let's go. 근데 여러분 이번에 윈도우 11 바뀌는 거 좀 너무 불편해요. 난 10이 너무 편했거든. 아, 맥도날드. 맥도날드 근데 좀 무섭게 생겼네요. 맥도날드 캐릭터가 근데 좀 자체가 무섭게 생기긴 했어. 토성인가요? 봐봐. 태양, 수, 금, 지, 화, 목성 있잖아. 토성이 없잖아. 천해. 오케이. 이건 또 뭐야? 나 이거는 맞출만 할 것 같아요 여러분. 이 해적이잖아. 해적에다가 이게 지금 뭐죠 이거? 이거 약간 젓가락 같은 거 놔져 있잖아. 그리고 머리가 살짝 이렇게 곱슬곱슬. 이거는 초밥이다. 나폴레옹? <laughs> 아니, 나폴레옹 모자에 젓가락 왜 있어 그러면? 이거 뭔데? 아씨, 이거 아쉬운데? 이거 뭐야? 이불인가봐. 여러분 저 솔직히 이불 이거 인정합니다. 이불 덮었을 때 약간 누가 나를 안아주는 듯한 느낌. You know what I'm saying? 너무 포근해가지고 그냥 바로 잠들어 버리잖아. 이불 let's go. 아, 이거 뭐야? 철을 담고 있는 게 아니라 철분이나 철판을 깔고 있다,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것 같거든요. 철분을 옮기고 있고, 이 뭐야 이거? 작은 머시기 한자 잘 모르니까. 근데 피는 아까 적혈구가 나왔단 말이에요 여러분. 이거야말로 혈소판이 아닐까. 오, 뭐 진짜 맞아. <laughs> 혈소판의 역할이 철을 움직이는 거였습니다. 솔직히 잘 몰랐습니다. <laughs> 어떻게 맞췄지? 아, 이거 뭐야? 이건 약간 백혈구 같잖아. 아까 걔랑 심지어 똑같은 모자 쓰고 있어. 아, 좀 다른가?
이거 일백백자잖아 여러분. 이거는 뭔지 모르겠어. 혈장가봐. 아까 혈소판에 있었으니까. 여러분 또 저는 확실히 이렇게 생각해요. 나는 이런 거 분석. 백혈구는 남자인데 적혈구 혈소판은 여자네요. 백혈구 확실히 좀 남성적인 이미지가 있나봐요. 백혈구 let's go. 근데 저는 여러분 상처가 나면 좀 빨리 아무는 스타일이거든요. 나는 백혈구가 좀 많은 남자가 아닐까. 내가 잘생긴 이유도 이런 잘생긴 백혈구들이 내 안에 이건 뭐죠? 일단 지구를 그냥 아그자 씹어버리고 있고, 이거는 뭐 화성인가? 금성인가? 살짝 이 뒤에 일렁거리고 있는 거 뭐야 이거? 이거 블랙홀이잖아. 아니야, 블랙홀이 아니라 어쩌면 막 안드로메다 이런 걸 수도 있어. 근데 전 블랙홀로 선택하는 Let's go. Easy. 이거 뭐죠? <laughs> 좀 너무 이거는 그냥 다리 아닙니까? 치킨. 아이씨. 잠깐만. <laughs> 애플은 아닐 거 아니야. <laughs> 야, 이거는 뭐야? 이거야말로 지우개 아니야? 아니면 이거는 약간 공기? 투명 드래곤 뭐야 이거? 자, 여러분 이렇게 몇 개 맞췄는지는 비공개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laughs> 편집에서 좀 없어지긴 했을 텐데 아, 쉽지 않은 퀴즈 게임이었습니다. 뭐가 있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직접 해보시면서 체감하시기를 권장드리며, 저는 또 유튜브 심의라는 게 있고 이 덕재 유튜브는 전 연령이 볼 수 있는 전체 이용가기 때문에 편집할 거 편집하고 영상을 올리겠다는 점 말씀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밌는 모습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